어떡해, 너무 좋아. 지우야, 뭐야? 버스. 아, 너무 좋아. 행복해. 버스. 또 뭐가 있나? 엄마 그 안에 또 뭐가 있어요? 우와, 많다. 우와, 많다. 지우야, 많다. 이거 해볼까? 응, 이거. 자, 여기 바닥에 놓고 하자. 이리. 우와, 반대로. 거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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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도와줄게. 요렇게 방향이. 응. 우와, 잘한다. 박수 최고. 우와, 우리 지우 잘한다. 멍멍이도 해줘. 멍멍이 어딨어? 거꾸로. 거꾸로. 봐봐, 지우야, 거꾸로. 멍멍이 거꾸로. 여기가 얼굴. 우와, 잘한다. 또 나무. 나무도 해주세요. 자동차 들고. 나비, 나비, 나비 여기. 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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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렇게. 호비, 호비도 해줘. 호비, 호비.
무디.
응, 호비.
무디.
호비. 그렇지. 호비. 우와, 잘한다. 우리 집 책 있고. 꽃.
꽃.
꽃. 그치. 꽃. 우와, 잘한다. 또 오리. 꽉꽉. 오리. 오리. 여기. 오리. 꽥꽥. 그렇지, 잘한다. 토끼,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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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박수 완성. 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와, 최고. 우리 지우 최고 잘한다. 지우가 완성했어요. 우와. 이거는 켜봐. 어떻게 켜는 거야? 아, 자동차. <laughs> 자동차 모양. 자동차 모양을 눌러야겠어.
마.
마. 붕붕, 부릉부릉. 부릉부릉 천국이다. 부릉부릉 천국. 이야, 우리 집 구급차. 지우야, 이거 뭐야? 구급차. 구급차. 행복해, 구급차 행복해. 이거는 버스. 구급차. 이거는 버스.
버스.
뭐, 우,
걔는 구급차.
구, 구, 다.
그렇지, 잘한다. 구급차. 구급차. 얘는 버스.
마, 무,
뿡. 밥.
밥, 무, 다. 미요,
응, 안녕. <laughs> 안녕. 어, 아가가 왜?
미요, 무,
같이 놀자.
다.
신난다.